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셨습니까? 저도 오늘 휴식기 시작이 초창기여서 일단 불 지피는 것 때문에 아이고 어제 이제 한참 잤거든요. 한참 자고 일어나서 몸탈 나가지고 계속 자고 자고 일어나가지고 일찍 갔어요. 일찍 갔다가 보니까 센터장이 또 사람을 놀래키더라고요. 그러더니 불 지피는 것 같고 뭐라 한다. 왔다 갔다 할 때도 안 오고 계속 그러더니 아이고 우리 센터장님 참 할 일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갔다 오는 길인데 그랬다가 뭐 어쩌고저쩌고 떠들긴 하는데 아이고 욕먹을까봐 말은 못하고 저녁에 나타났으니까 아침에는 안 나타나더라고. <laughs> 하여튼 우리 센터장님 임기 얼마 안 남아서 그런지 더 불안한가 본지 더 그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자, 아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화장실을 좀 갔다 오느라고. 예. 오늘은 본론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은 시리즈별 메카 순서 재리뷰 영상 14의 9번째 일정 데커드이자 데커드 3주년 기념 영상입니다. 아이고, <laughs> 퍽 소리가 한 번씩 크게 나네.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이야, 이 기쁜 날이라 폭죽을 한번 터트려 보려고 했던 건데 오늘은 제 생일이기도 합니다. 제 34번째 생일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기쁜 날이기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요렇게 한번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별로 서프라이즈 하지 않긴 한데 데커드도 제가 좋아했던 메카이기도 했다 보니까 요걸 안 해보면 좀 천추의 한일 거라 생각에 한번 해본 겁니다. 정말 이거를 한 석 달 전부터 준비했던 건데 <laughs> 줄곧 내내 못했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데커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원체 많다 보니까 게다가 지금 고토부키야 이 데커드가 벌써 단종인 지 1년이 다 돼갑니다. 1년이 다 돼가요. 정말 작년 24년도니까 24년도 한 7월쯤에 왔을 때 벌써 그때 매진이 된 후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재고가 없다는 게 그게 안타까웠거든요. 그러니까 더합체 버전이나 더 합체 버전, 그리고 SMP 데커드가 등장하면서 데커드 <clears throat> 이 고토부키야 데커드가 없어져, 재고가 사라져 버렸어요. 단종이 돼버려서 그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정말 데커 그 전에 사서 천만다행인 것 같아요. 정말 제가 데커드를 그렇게 좋아했던 메카 중에 하나였기에 그게 더 간절했지 않았나. <coughs> 정말 그랬던 만큼 데커드를 정말 좋아했고 지금도 데커드면 가슴이 뛰거든요. 왜냐면은 그 유타형에 인해서 마음을 가지면서 그 마지막에 카오스 박사를 다시 체포하는 데 성공할 때 큰 공헌을 했던 데커드여서 그게 더 좋았지 않았나. 데커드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을 정도로 그럴 만큼 데커드를 좋아했거든요. 데커드를 진짜 저보다 잘 완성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완성한 데커드가 제 데커드보다 더 멋있지 않나, 멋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인터넷 주문했던 제 빅볼포크가 도착했고, 그리고 <coughs> 그때 실패했던 가오가이거도 한번 도착했습니다. 가오가이거마저도 이렇게 도착했는데 요거는 주말에 한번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다음 주 월요일에 월차를 내서 쉬거든요. 다음 주 월요일, 다다음 주 월요일까지, 다다음 주 월요일은 쉬니까 쉬는 날 맞춰서 한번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빅볼포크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빅볼포크도 완성을 했긴 했는데, 예. 왜냐면 피규어 빅볼포크가 팔이 망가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불미스럽게도 그거는 이제 재활용으로 버리고, 누구한테 팔기도 그래요. 팔이 부러져가지고 어떻게 또 <coughs> 관절이 망가져 버린 거라 어떻게 팔 수는 없고, 다시 말하지만 저 진짜 이 메카 하나 팔진 않습니다. 예, 절대. 당근에서 팔라니 한쪽이 망가져 버린 걸 어떻게 팔아요? 그럼 진짜 제가 나쁜 놈이지. 그런 생각을 했으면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예, 정말 그건 양해 인사하고, 데커드에 대한 이게 스토리들이 되게 많은데, 데커드 보면은 정말 합체방에 했을 때 팬더가 왔을 때 그때도 그렇고, 치프튼 형제한테도 한번 당했다가 데커드의 그 인공두뇌, 초인공두뇌죠? 초인공두뇌가 망가지고서 다시 기억이 다시 돌아오는데 좀 시간이 걸렸던 것도 있었고, 마지막 치프튼 형제 해치울 때도 그때도 그렇고 마지막까지 데커드가 활약했던 게 굉장히 많았어. 그런지 그래서 데커드를 정말 좋아하는 것도 있고, 비록 뭐 다간만큼 그렇게 비중이 남진 않습니다. 정말 다간을 더 좋아하기는 하지만 데커드가 더 다간, 제가 다간보다 더 오래됐다고 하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간은 벌써 온 지 이제 1년 4개월 됐는데 데커드는 벌써 3년입니다. 3년이면 365, 730, 1000일이 넘었습니다. 벌써 <clears throat> 1100여일 정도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아니 1090여일, 100여일까지는 아니고 90여일까지 된 거기 돼서 더 뜻깊고 더 좋았던 지 않나. 정말 좋아했던 메카라 보니까 더 <clears throat> 가슴이 뛰었던 게 많습니다. 데커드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 고토부키야 데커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누구에게도 팔지 마십시오. 자기한테 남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매일 보는데도 매일 좋습니다. 데커드를 정말. 완성은 처음 도착했을 때가 너무 좋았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히 납니다. 정말 듀크도 듀크겠지만 듀크 때보다 훨씬 좋았던 건 듀크는 어차피 세컨 메카란 말이죠. 세컨 메카다 보니까 그런 비중이 별로 없었는데 반면에 데커드는 안 그랬고 데커드는 메인 메카기 때문에 더 좋았지 않았나. 정말로 보면은 이거를 좋아해보고 안 해보고가 너무 다르다는 거. <clears throat> 비록 제 생일은 뭐 관심이 없어져 안 주셔도 되는데 데커드의 3주년 기념이란 건 자체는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기에 요걸 좀 더 늦게라도 해보자. 깜빡 졸다가 였군요. 잠을 못 자가지고 계속 퍼 자고 일어났다가 하는 거여서 이게 좀 더 좀 시간 걸려서 그렇지 확실히 이거를 해보고 안 해보고가 다릅니다. 정말 그래서 그러나 저랑 안 맞는 이들 보면 대부분 열의를 투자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저를 싫어하듯이 아마 그 악당들도 그런 모습이 있었지 않았나 몰라. 데커드의 에피소드가 또 하나 있긴 해요. <coughs> 타이거팀 맥클레인 덤프 파워조가 빌드타이거 합체 성공하고 한 세 번째 땐가 그때도 막 악당들이 데커드를 막 노리고서 데커드한테 초 난사해가지고 데커드 막 다치고 막 그랬을 때 보면 그 악당들마저도 <clears throat> 어쩌면 데커드가 미웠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하고도 되게 많이 비슷해요. 옛날에 이제 뭐 역사 속의 인물이지만 나폴레옹 같은 사람들도 마저 그러지 않았나. 영국의 왕족들이 싫어했던 걸 보면 웬 듣보잡 같은 놈이 거기서 나대고 있나. <coughs> 자기들한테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일종의 공포심인 것 같아요. 공포심들. 공포심을 주지도 않았는데도 그렇고 도시의 평화를 위해서 헌신했던 데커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랬던 데커드여서 그런지 의외로 이 처음 봤을 때 좋아했던 기억이 되게 오래 납니다. 확실히 데커드를 좋아해보고 안 해보고가 많이 달랐어요. 지금껏 완성하면서도 느낀 거기도 하고 <clears throat> 이게 데커드를 좋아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이거를 아시더라고요. 이 느낌을 아시니까 벌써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마치 이런 것 같아요. 처음 빌드타이거 합쳐 성공하게 할 때 이제 <clears throat> 유따형의 친구들이었던 그 형 누나들, 봉태형, 나리 누나 해가지고 셋이서 이제 파오조한테 먼저 수선을 하시고 자기 집으로 오라, 아니면 저게 잘해준다. 정말 그러면서 용기를 줬던 것도 있고, 그리고 또 덤프의 전속기자였던 그 나영 이모죠. 그 이모께서 했던 말처럼, 그리고 맥클레인의 친구였던 그 차세라 중대장 이모도 그러시고, 그 세 분이 그 두 분도 같이 하셨던 것처럼 용기를 주기 위해서 <clears throat> 힘들어하는, 합체 실패해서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확인했으니까 그거를 좀 더 용기 주고 북돋아 주면서 마지막까지 합쳐 성공하는 그런 비교들 보면 지금도 만화에서 지금 마지막 장면 보면 지금도 기억이 나요. 빌드타이거 합쳐 성공하고 했을 때 유타 형이 먼저 어서 들어와 정말 잘했어 할 때, 그때 데커드가 제이데커로 합체했을 때 유타 형한테서 이게 또 말이 기억이 나요. 아니 이게 모두 빌드타이거 덕분이야. 대장 걱정을 쳐서 정말 너무 미안해. 이제야 겨우 합체 성공했어. 하하, 어때 멋있지 종이라. 딱 그때 그 대사가 기억나요. 근데 어떻게 합체 성공하게 된 거야 그러면? 기자회견할 때 누가 말했지? 초인공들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조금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거라고. 그 장면들이 되게 오래 기억났던 터라. 그래서 더 잊지 못했지 않았나. 왜냐면은 첫 번째 시리즈부터 네 번째 시리즈까지만 해도 원래는 다 무슨 지구를 지킨다는 용사, 우주경비대, 우주경찰 그렇게 가는 거죠. 엑스카이저가 우주경찰이고 파이버드가 그 우주경비대 대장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다가는 지구를 지키는 전설의 용사들이고, 그런 컨셉에서 이제 마이트 가인 때부터 바뀐 거예요. 이제 가인이나 뭐 가인, 트라이 범버, 라이온 범버, 버드 범버, 다이노 범버, 트라이 범버 할 거 없이 홈 범버, 배틀 범버, 그리고 뭐 또 있었는데 뭐 마이트 거너 할 거 없이 다이버스죠. 다이버스는 그 파이어 다이버, 폴리스 다이버, 제트 다이버, 드릴 다이버, 가드 다이버까지 이 하나하나 메카가 마음을 갖고 전투에 임하는 그런 메카들 시작됐다는 게 마이트 가인의 시작이고, 여기가 두 번째겠지만 저한테도 데커드만큼 그렇게 비중이 데커드 역시도 비중이 은근히 높다는 걸 증명하고 싶습니다. 설명드리고 싶고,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 데커드 3주년 기념 영상은 여기까지지만 여러분들 올 한 해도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기대도 안 하고 살아왔는데 작년 24년도에도 이런 인사를 한 번도 못 해드렸는데 너무 죄송해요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이 잘 봐주시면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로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봐주신 것도 그렇고, 일이 힘들어도 여러분들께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거 저한테는 꿈만 같은 일이거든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소중하거든요. 정말 사람들이 그걸 모르더라고요. 정말 그런 걸 모르는데 저는 이런 걸 조금이나마 아니까 행복한 거예요. 아까 말했던 저희 센터장님도 그걸 모르세요. 무조건 자기 입 쏘시는 것만 챙기려고 하니 저희 그 사업단 관리 주인, 땅 주인이신 그 이자, 박자, 노자, 석자 이장님도 그렇게 싫어하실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죠. 나이 드신 분들이 자기보다 자기한테 막내 동생뻘 되시는 분이 그러니까 아무래도 화가 나실 수밖에 없겠죠. 그 심중을 제가 조금이나마 이해한다 하니까 힘들어도 이장님 오시면 항상 제가 커피를 탔었거든요. 지금 벌써 여기 온 지가 한 1년 한 4개월 됐는데, 만 1년 4개월이 됐는데 이장님이 <laughs> 저 보면 이해 못 하시는 건 여전히 있으시더라고요. 사람이기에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지만 그래도 지금도 최선을 다하려고 힘들어도, 그러니까 저희 반장님도 이렇게 영상 같은 걸 녹화해서 취미 유튜버 활동한다는 걸 이해를 못 하세요. 제가 보면 마냥 게임만 하는 줄 알아요. 게임만 하고 사는 줄 알아요. 아니면 유튜버 만화만 보고 사는 줄 알아요. 제가 넋놓고 사는 게 있기도 해요. 제가 정신을 놓고 사는 것도 있기도 하지만, 근데 저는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정말로 좋아한다는 것 자체를 <coughs> 솔직히 증명해보고 싶었던 것도 있었거든요, 저에게도. 왜냐면 이건 저에게도 숙제고 중요한 숙제 중 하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힘들어도 이렇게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꼭 하고 가야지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벌써 16분이 다 됐는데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이 긴 시간 동안 얘기 들어주시는 것도 너무 무한한 인내심을 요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를 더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皆さん、今日はもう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そして今日はもうお疲れ様でした。最後には明日にはもう頑張って頑張ってください。